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작가입니다. 제가 드디어 태극 X를 드디어 뽑게 됐는데 <clears throat> 좀 늦었죠? 제 게임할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늦게 뽑았는데 지금 한번 볼게요. 성능을 보자면 드리프트 1005, 가속력 1005, 코너링 1010, 부스터 시간 1005, 부스터 충전량 520으로 월등히 막 뛰어난 그건 없어요. 뭐라 해야 되냐, 성능이 막 뛰어나다라고 보여질 만한 거는 없고, 백기사도 그렇네요. 근데 심지어 이제 부스터 충전량이 520으로 좀 낮은 편이라고는 하네요. 지금 보면 flare boost 출력 발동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똑같네. 지금 나오는 것들은 밑에 이제 이 부가적 기능들은 다 똑같은 내용으로 보이고요. 이제 차가 또 한 대 늘어버렸죠. 일단 성능 테스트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테스트는 무조건 감속 먼저죠. 감속 테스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 듣기로는 감속이 되게 좋다고 들었어요. 오, 되게 좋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38, 139, 막 돌려도, 아, 이건 아니요. 너무 심했네. 136, 138, 오, 평균적으로 130 중후반? 후반이 <clears throat> 좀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자, 다시 135, 136, 중반, 후반 이렇게 깊게 하면 135, 138. 지금 보면은 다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130 중후반으로 체크되고 있고요. 자, 감속 테스트에 이어서 이제 속도, 최고 속도 테스트 한번 하고 부스터 테스트 하고 하겠습니다. 아, 또 다쳐버리네. 아, 이거 다치는 타이밍을 모르겠어. 여기까지 뭐, 근데 부스터 잘 보이는데? 자, 300 잠깐 보였고요. 아, 300 잠깐씩 보이네요. 300 잠깐씩 보이고, 직진 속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절대 흔들지 않고 흔들지 않고 209, 209, 아, 10 잠깐 보였는데 안 흔들었어요. 안 흔들었는데 10 잠깐 보였는데 좀 느린 편인 것 같아. 속도가 조금씩 부족하네요, 뭔가. 자, 다음 테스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아까는 좀 가벼운 느낌이었는데 이번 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맵은 제가 잘 못하는 맵이라서 이해 좀, 아, 이거 뭐야, 해주시고요. 요즘 컴퓨터가 좀 맛이 갔는지 렉이 조금 걸려요. 더군다나 녹화를 키고 하니까 렉이 조금 있네. 렉이 조금 있으니까 이거 양해 좀 해주세요. 핫? 부스트 되게 잘 모이는데? 부스트 520 같은 느낌은 안 들어요. 오히려 흑기사가 더 안 모이지. 속도가 좀 느려서 그런 것 같고. 자, 여기죠? 어이구야. 아, 이거 통통 튀기는 거 봐. 어떡해? 너무 튀기는데? 다시 올라갈 수 있나? 자, 요거. 와, 이거 튀기는 거 보여요? 컨트롤의 문제인 것 같기는 한데 너무 튀긴다. 너무 통통 튀기고. 공방 한번 가서 해봅시다. 자, 공방에 왔는데, 아, 방도 겨우 잡았어요, 요즘. 요즘 카트가 방이 많이 없어가지고. 일단 한번 게이지 차는 것도 볼게요. 몸싸움은, 잠깐만, 몸싸움 너무 안 좋은데? 몸싸움 왜 이래? 실화야? 이거? 일단. 아이고. 아이고. 빨리 가서. 근데 부스터 되게, 아, 게이지 되게 잘 차는데.
아, 이거 차 막 뜨는 거. 근데 너무 가볍고 차가. 일단 차가 너무 가볍고 속도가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 좀 느린 편인데 그래서 부스터 게이지가 잘 모이는 것 같아요. 아이고야. 아, 그래도 초반 사고 대비해서 복구는 많이 했는데 1등은 못할 것 같네요. 그렇지. 아, 1등은 못했는데 차가 일단 전체적으로 느낌은 되게 가벼우면서 게이지는 잘 차요. 520이 아닌 것처럼. 나쁘지 않은 차 성능이라고 보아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속도가 좀 느린 면이 좀 있어가지고 답답하기는 한데 <clears throat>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맵도 한번 해볼게요. 고가. 그렇지, 고가지. 네, 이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와, 이건 아니지. 와, 이래서 고가는 처음 할 때 좀 힘들어요. 오, 이게 감속이 좋아서 그런지 훅훅 잘 지나가네요. 오케이. 부스터 게이지는 잘 모여요, 확실히. 게충 되게 좋아. 미안. 이게 앞 차가 생각보다 작은 느낌이어서 부딪히는 것도 좀 덜 하고. 아우, 끌었다 내가. 오케이. 아, 이거를 못 모아네 내가. 오케이. 아, 저분 진짜 잘한다. 아우, 내가 못한다.
오케이. 42초긴 한데 초반 사고 감안하고, 전체적으로는 타기는 쉬울 것 같아요. 타기는 쉬운데 뭐랄까 가속력이랑 이런 거를 좀 올려주고 엔진 올려주면은 될 것 같고, 드리프트 느낌은 괜찮아요. 뭔가 약간 살짝 쭉 끌리는 느낌? 근데 이게 적당히 끌려서 탈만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맵 하나만 더 해보고 끝낼게요. 자, 마지막 맵. 이거 이제 차의 가벼움을 제대로 알 수 있을 것 같은 맵이죠. 자, 빨리 달려볼게요. 아, 근데 부스터는 진짜 잘 보이는 것 같아. 게충은 진짜 확실히 좋네. 근데 왜 수치가 낮을까? 오케이. 아주 좋아요. 하나. 오케이. 약간 끌려버렸네. 앞에 좀 짧아요. 오케이. 살짝 뭐야, 너무 가볍다라는 느낌이 있기는 한데, 그래서 차가 옆으로 뒤뚱뒤뚱해, 살짝. 그래서 이거 익숙해지면은 감안하고 탈만한 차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우. 아유, 막판에, 씨. 아유. 리뷰 방송인데 1등을 한 번도 못했네. 일단은, 편해요. 타는 건 되게 편해서, 지금까지 나온 차 중에서는 제일 가벼운 느낌이 있을 것 같고, 몸싸움은 약간 스펙터 같다. 스펙터 같은 느낌이고, 탈만은 한 차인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굳이 제가 여기다가 넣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잠깐만. 골코 타고 한번만 해보자.
레디를 안 해. 골코 타고 한 번만 해보자. 느낌 비교, 느낌 비교. 이거 지금 17, 15, 17, 17. 아, 15, 17, 17, 아, 15. 아이, 모르겠다. 15, 17, 15, 15. 아이고야. 원래 골코가 이거 게충이 좋아가지고 제가 따로 업그레이드를 해버렸거든요, 이거는. 근데 게이지 충전되는 게 골코랑 비슷한 것 같아. 아이고. 응, 게충되는 게 비슷한 것 같은데? 오히려 이게 왜 더 좋아 보이냐, 게충이. 씨. 아유, 실수 너무 많이 한다. 골코랑 되게 비슷한 거 보면은 게충은 괜찮다는 거죠. 흑기사가 나왔을 때랑은 좀 다른 느낌이네. 그때는 흑기사는 되게 빨라가지고 뭐야, <clears throat> 게이지 충전도 막 1mm씩 남고 막 그랬는데 그 1mm 느낌이 없어요 지금. 1mm 느낌이 없고 게이지는 잘 차고, 결론적으로 되게 타기 편한 차다. 정말 지금 막 PC방 이벤트로 했던 차들 몇 개 막 있는데 요런 차들 없고 뽑은 것 없다. 대신 스펙터보다는 타기 괜찮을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런 느낌이고, 여기에 만약에 파츠가 좀 있다 하시면은 파츠 좀 끼우고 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건 가끔가끔 타면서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초보분들 이거 좋을지 안 좋을지 내가 타면은 어쩔지 모르겠는데 그러신 분들 일단 한 번씩 뽑아보세요. 80개 이거 좀 많을 수도 있는데 저 설렁설렁 해가지고 일주일 정도 걸렸거든요. 일주일 안 걸렸나? 이거 나온 지가 언제냐? 아무튼 그때 나올 때부터 지금 바로 한 건데, 뭐 매일 카트를 한 것도 아니고 가끔 한 두세 시간씩, 2시간씩 정도 이제 했으니까 금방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2시간? 1시간, 2시간 했다. 그러니까 이거 한번 꼭 참고하셔서 한번 얻어보시고 좋은 차로 만들어가지고 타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뭐 백기사, 흑기사, 뭐 골코, 뭐 요런 거 없다 하시면은 꼭 한 번쯤은 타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얘네보다 빠르긴 빨라요. 그리고 게충이 지금 얘가 590인데 뒤지진 않아요. 흑기사가 500이었는데 이거 엄청 났었죠. 백기사도 이랬는데 속도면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clears throat> 일단 참고하셔서 한 번씩 타보시고 후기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항상 초보분들의 기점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드리는 카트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오늘도 이 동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늦게 리뷰를 올려서 죄송한 부분도 있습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제가 오늘 많이 영상을 올리진 못하지만 다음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